네, 튕겨나온 애들. 어쨌든 이번에 뭘 하면 됩니까? 나나, 나나인가 그거 잡으면 돼? 아니, 생각보다 족밥인 거 아닙니까 진짜로? 저딴 거 이런 아이템 다, 따위는 쓰지 않지. 절대 절대 존슨이지. 안 마시면 오 초 안에 타 죽는다고요? 뭔데 이거? 태호네. 우리 족밥 태호 일어났니? 뭐야, 내기? 뭐야, 여기 끼어들어야 한다고? 뭔데 이것도? 좆됐네. 그냥 그냥 좆된 거네. 여기 세 마리인데 내가 끼어들어야 돼? 야발. 뭐야, 태호 쫄아서 간다고? 태호 어디 가노? 날 왜 봐? 아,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요. 저를 왜 보십니까? 뭐야, 일 대일이야? 아, 일 대일이면 할만하지. 어? 폭발한다고? 아니, 여보세요. 저기요.
불타오르네.
도라이세요, 진짜? 이거 어떻게 하노, 씨발! 아니. <laughs> 아, 격추가 안 된다고요? 시한폭탄? 폭탄 따위 쓰지 않아. 남자는 폭탄 따위 쓰지 않는다. 오로지 존슨이다. 왜 안 와? 오우야! 지전. 왜 안 내려와? 정정당당하게 싸워, 임마. 어? 정정당 당이고 나발이고 씨발 뒤지겠네 진짜. 다리우스 살려줘. 오케이. 대전 쓰지마. 빠세! 대가리! 어디 갔노? 대가리 어디 갔노? 대가리. 마, 대가리 어디 갔노? 어이가 없네. 아, 한 타임 빨랐다 또. 아니, 얘 느려 너무. 겉은 바싹 속은 촉촉 마테차라고요? <clears throat> 들어와. 그리고 오케이, 괜찮아. 한번 찌르기. 아, 그냥 불 끄는 걸로 바꿨구나. 괜찮아. 맞아. 그러면 탕! 대회전.
차. 어차피 난 안 때렸어 이번에. 난 안 봤어. 한 바퀴. 대가리 대가리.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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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잠깐만.
불타오르네.
최대한. 아니 씨발 이거 어떻게 살아 이걸. 이걸 어떻게 살아. 병신이네 이거. 어이 어이. 아 잠깐만. 쿨드링크 안 마실 거야. 안 마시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몸으로 체감 한번 해보자. 좋아. 꼬랑지인가? 아 꼬랑지를 에반 에반데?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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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창 대전. 잠깐만 이거 직방으로 안 맞았는데 뒤집 같네? <laughs> 씨부레. 어차피 이번 턴은 제가 말씀드렸죠. 그냥 패턴만 볼 거라고. 다음 턴에 제대로 간다. 탱! 어? 안 닿네 나한테? 탱창! 대회죠. 자나? 야 지금 니 잠이 오냐 지금? 잠이 와 이 새끼야? 어이가 없네. 잠을 자고 있네. 잠이 오냐고 니 레벨 지금 잠이 와 대가리. 아 잠깐만 잘못했다. 찌르기부터 들어갔어요. 붙어야 돼. 물약 빨 시간 없다. 탱! 아 조졌다.
불타오르네.
아 좋아 좋아 좋아. 바싹 마테차 간다 간다. 진짜 간다. 뿅 간다. 진짜 이악 물고 간다. 무슨 또 아재구입니까? 보여준다 진짜. 존슨 한 자루로 평정해주지. 일단 생각한 게 첫 번째 이거. 밥을 먹어. 밥을 먹고 시간을 때워. 여기서 여기서 시간을 때워. 이 다음 밥을 먹을 타이밍 다 돼서 들어가. 이거 편법 아닙니까? 이것도 이것도 되는 거 아니야? 간다! 비약 나중에 가면 나와둔다고요? 비약 이때까지 마셔본 게 거의 없는데? 그렇다면 비약 좀 마셔야 되겠네. 눈 안 가져왔네? <laughs> 안 가져와 버렸네? 고대 비약밖에 없네. 그냥 몸속으로 계속 들어가.
꿀벌레 배달 올 거야 어차피. 몸속으로 들어가. 다시 몸속으로 무조건 파고들어. 딱 봐도 몸속에 파고들면 별거 못하는 스타일이네. 별거 못해. 그냥 몸속에 무조건 파고들어. 탱차 대전. 다시 몸속으로 더 들어가. 무조건 몸속에 박혀있어. 하, 이 그냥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하나다. 무조건 시전해. 그냥 무조건 파고들어 그냥. 우리는 하나다. 친구야, 친구 아이가. 따세 대가 리. 우리는 하나다 친구. 짜세. 아, 형님, 우린 하나, 우린 하나, 형님, 우린 하나, 우린 하나. 탱차. 다시부터. 아, 잠깐만 형님, 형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내 몸이 타고 있다고요 선생님.
불타오르네.
일단 물 조금 마시고 갈게. 우리 하나고 나발이고 지금 그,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일단 살고 봐야 돼. 일단 살고 봐. 브레스! 아, 일단 됐어, 됐어, 됐어. 안 뒤졌으면 됐어. 물약 마셔. 작동 레버 그딴 거 안 써. 남자는 존슨이다. 존슨 하나로 간다. 탱차. 앞으로 붙어. 안 써, 안 써. 남자는 절대 쓰지 않는다. 남자는 존슨 하나로 줘. 완, 완벽해. 주변, 주변 브레스. 안쪽으로 그냥 파고들어. 유심을 떨어졌다. 얘 체력 별로 없어. 내려와, 이 새끼야. 아, 잠깐만, 선생님. 내려오세요, 제발. 내려와. 탱차. 대회전. 아, 형님. 형님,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꿀벌레, 꿀벌레. 병신 게임. <clears throat> 까비. 강주약. 그냥 다 마셔, 그냥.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어버려. 귀인약 마시고. 어딨냐? 또 뭐 없냐? 더 먹을 수 있는 거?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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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아니, 빵빵아! 비켜, 비켜. 지금 시간 낭비야. 시간이 없는데. 이년이 지금 내 앞길을 막네. 탱차. 일 코팅. 다시.
이 코팅 차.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어차피 옆구리야. 파고들었어. 탱차 삼 코팅. 탱차. 어딨어 뚝배기. 뚝배기 대이새끼야. 뚝배기. 아, 잠깐만, 날개 에바. 와우, 재수 안 맞았다. 브레스다. 타, 타, 챙, 타. 대전. 타, 타, 화, 화, 챙. 좋아. 어차피 안 맞았어. 타, 촤. 뒤져 이 새끼야 좀 제발. 팽차. 대회전. 아니 이거 한 대도 안 맞았는데 왜 이렇게 안 뒤지냐. 에바 어딨어? 비약 어딨어? 비약 굴러. 비약 마셔. 나이스! 형 깼습니다. 깼다고요 그냥. 내가 말했지, 이번에 무조건 깬다고. 아, mission success. Success! 이거 뭐야 근데? 아, 이거 이거 씨발 진짜 존나 지렸다 진짜. 막타를 아이로 갇혔다고요? 아, 어차피 다리우스도 우리 듀오 아니겠습니까? 환생의 마테차. 마테차 듀오가 이걸 성공했습니다. 성공해버렸다고요.